안녕하세요, 순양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어, 무슨 이벤트를 열 거냐면 제가 어, 이번엔 판스 안 쓰는 인스하고 판스가 어, 방 정리하면서 너무 많아졌어요. 너무는 아니지만 많아졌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판스를 한번 갖고 왔습니다. 이걸로 인, 이벤트를 한번 해볼 건데요. 어, 여기 지금 지금 블락비, 비원에이포, 방탄, 방탄, 세븐틴, 우지, 이거 비원에이포 이렇게 있고요. 절대 비원에이포가 많아, 판스가 비원에이포 판스가 많아요. 그래서 오늘 비원에이포가 좀 많을 거예요. 그래서 비원에이포 주제로 도무송이 비원에이포입니다. 제가 원래 비원에이포를 안 좋아하거든요. 이게 초등학교 때 바자회 할 때, <clears throat> 알때 바자회 할 때 이제 팔길래 많이 샀어요. 싸길래. 제가 원래 그런 거 많이 관심 많아가지고 그때 샀는데, 일단은 묶여져 있는 거 빼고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비원에이포 사각도무송 떼어질 때 이렇게 잘 떼어지고요. 그다음에 이거는 사인 사각 마감용 도무, 마감 도무송인데 이렇게 떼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사인. 그다음에 이거는 방탄이에요. 시트지예요. 친구가 직접 이렇게 만든 거고요. 얘는 뭔가 복사 막 그런 프린트 막 그런 걸 해가지고 일할 때 이거는 시트지인데, 아 시트지니까 아 이상, 아 판스 맞나 시트지인데, 아 질 떨어져 이러면서 안 하시는 분들 있는데 요게 아트지보다 질이 더 좋아요. 느낌도 완전 좋고. 그다음에 세븐틴 우지입니다. <clears throat> 지금 실제로 보면은 요것보다 더 밝고요. 색상 이쁘게 나오고요. 여기에 숨겨져 있는 약간 뭐 별자리, 다이아몬드 그런 게 있어요. 선으로 그어져 있는. 빛에 받아서 안 보이지만. 그 다음엔 블락비예요. 이렇게 이렇게 저 지금 <clears throat> 이름을 다 몰라서 블락비 팬도 아니거든요. 얘는 두 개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그다음에 마지막 비원에이포 아트지하고 모조지 있습니다. 이벤트 하는 거라고 제가 적어놨고요. 안 헷갈리게. 몇 개인지는 잘 모르지만 도안 잘 조금씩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요거는 이렇게 다 지워야 잘 수 있다.
그 다음에, 아, 초점 안 맞는 거 죄송합니다. Oh my good, oh my god <laughs> 하고 이렇게 이거 두 장하고, 이거는 이런 거. 제가 지금 초점이 안 맞춰져서 좀 보여드리기가 힘들어요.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그 다음에 이거는 Good luck to you 이런 거. 자, 다음엔 이런 거, 이런 거, 또 하나 달과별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고요. 이렇게 해서 지금 총 개수는 몇 장인지 모르겠어요. 아까 그 세븐틴 우지는 세 장이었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요, 이 판스들로 이렇게 이벤트를 할 거고요. <clears throat> 양식은 정말 정말 간단합니다. 제가 톡을 뭐 어떻게 하는지 몰라가지고 그냥 걷다가 전화번호를 적어주시면 제가 메시지로 보내드릴 겁니다. 어, 일단은 자기, 자기 이름, 가명 말고 자기 실명 써주시고요. 자기 이름, 그 다음에 전화번호, <clears throat> 어, <clears throat> 그냥 하고 싶은 말, 이렇게 세 가지만 해주시면 됩니다. 네. 양식, 이름, 자기 실명이어야 되고요. <clears throat> 자기 그냥 유튜브 이름 안 됩니다. 다음에 전화번호, 다음엔 하고 싶은 말을 이 세 가지만 간단하게 적어주신다면 됩니다. 어, 제가 뭘로 뽑냐면요. 바로 제가 뽑는 게 아닙니다. 기계가 뽑는 것도 아닙니다. 어, 제 친구 이렇게 막 이렇게 뽑아주는 그런 친구가 있어요. 이벤트 할 때마다 그 친구가 해줄 거고요. 네, <clears throat> 요것만 양식만 잘 지켜주시고 하시면은 됩니다. 아, 마음에 안 드시는 거라, 이, 비원에이포가 마음에 안 든다 막 그래가지고 맞다. 참가 안 할 거야 이러시는 분들도 있지만, 아, 공짜니까 얻는 게 어디예요. 이것도 있었어요. 깜빡하고 못 넣는데 자각 판스 정국이, 윤기, 그 다음 지민이, 호석이 있고요. 요, 요는 요 아이는 여기 네, 이렇게 아, 그리고 당첨되면은 <clears throat> 제가 문자로 갑니다. 문자를 계속 안 받으신다면은 이렇게 되시면은 전화도 되는지 문자 못 받으실 것 같으면은 전화 오케이. 전화, 전화가 되면은 전화 오케이라고 옆에다가도 써주시면 <clears throat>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벤트 마치도록 하겠고요. 기간은 없어요. 딱 성, 선착순도 없고요. 그냥 그러면은 오늘이 이십오 일이니까 그 며칠이냐? 칠월, 칠월 일일 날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칠월 일일까지고요. 양식 꼭 지켜주시기 바랄게요. 안녕. 아, 오늘 하루 동안 계속 초점이 안 잡힌 점은 양해 부탁드릴게요. 바이.